일리아스에 대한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일리아스는 일리움을 노래한다는 뜻으로 일리움은 트로이의 다른 이름이죠. 일리아스의 작가는 호메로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호메로스는 고대 그리스의 전설적인 시인으로 서양 문학사에서 가장 위대한 두 서사시인 일리아스와 오디세이아를 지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림은 장 오귀스트 도미니크 앵그르의 호메로스의 예찬이라는 작품입니다. 날개 달린 승리의 여신이 그에게 월계관을 씌워주고 있습니다. 그의 발 아래 앉아있는 두 여인은 그의 작품 일리아스와 오디세이아를 의인화한 것입니다. 붉은 옷을 입고 옆에 칼이 놓인 여인은 일리아스를, 초록색 옷을 입고 노를 가진 여인은 오디세이아를 뜻합니다. 그의 주위로 많은 유명한 위인과 작가들이 서 있는데 호메로스, 당신이 최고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의 생애와 정체에 대해서는 많은 것이 알려져 있지 않으며 심지어 그가 실제로 존재했는지조차도 학계에서는 논란의 대상입니다. 이 작품은 라파엘로의 파르나소스라는 벽화입니다. 그림의 중앙에 현악기를 연주하는 아폴론과 9명의 무사여신들이 있고 그 주위로 유명한 작가들을 그렸습니다. 당연히 호메로스도 있습니다. 호메로스의 얼굴은 당시 발견된 라오콘상을 본따 그렸다고 합니다. 어떤가요? 비슷한가요? 호메로스는 대략 기원전 8세기 말에서 기원전 7세기 초 사이에 살았다고 추정되며 다양한 고대 소스들은 그를 맹인 시인으로 묘사합니다. 그는 고대 그리스의 다양한 지역을 여행하며 시를 낭송했다고 합니다. 호메로스가 직접 글로 남기지는 않았지만 그가 낭송한 이 서사시들은 구전되어 세대에서 세대로 전해졌고 어느 순간 그의 이야기는 필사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발견된 필사본 중 오래된 것은 기원전 3세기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주로 파피루스에 적혀진 것들로 아쉽게도 일리아스의 일부분을 담고 있는 조각들입니다. 가장 오래된 완전한 형태의 일리아스 필사본은 10세기 때 적혀진 것입니다. 이후로 여러가지 필사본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일리아스의 내용을 살펴보면 책은 모두 24권으로 10년간의 트로이 전쟁 중에서 50일간을 노래합니다. 50일 중에서도 단 4일간의 전투를 이야기하는데 3권에서 22권까지를 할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짧은 기간 동안의 일들을 다루지만 단순한 선형적 구성이 아니라 다양한 에피소드들의 회상과 대화, 꿈과 예언 등을 통해 현재 사건과 과거 사건을 연결하며 이로 인해 이야기의 깊이를 더하고 등장인물들의 말과 행위의 개연성을 부여해줍니다. 그래서 짧은 기간의 내용이지만 일리아스만 읽어도 트로이 전쟁 전체의 이야기를 포괄적으로 알 수 있죠. 50일간을 시간순으로 간단히 정리해보겠습니다. 1일차에는 크리세스가 아가멤논을 찾아와 딸을 돌려달라고 간청합니다. 1일부터 9일차에는 아폴론이 그리스 진영에 역병을 보냅니다. 9일차에 제우스와 다른 신들이 아이티오페스족의 12일간의 잔치에 참여하러 떠났습니다. 10일째에 아킬레우스와 아가멤논 사이에 분쟁이 발생하고 이에 분노한 아킬레우스는 전투를 거부합니다. 11일차에는 아킬레우스가 테티스에게 부탁합니다.
21일차에 제우스가 돌아왔고 테티스는 제우스에게 간청합니다. 22일차의 첫날의 전투가 시작되고 메넬라오스와 파리스의 결투가 벌어집니다. 23일, 24일차에는 양측의 합의하에 전투를 멈추고 전사자들의 시신을 수습합니다. 25일차의 둘째 날 전투가 벌어집니다. 그리스군이 열세였고 아킬레우스에게 사절을 보냅니다. 26일차의 셋째 날 전투가 벌어지고 파트로클로스가 죽게 됩니다. 27일차의 네 번째 전투가 벌어지고 아킬레우스와 헥토르가 대결합니다. 28일차에 파트로클로스를 화장하고 29일차에는 파트로클로스의 장례 경기가 열립니다. 39일차에는 프리아모스가 아들의 시신을 찾으러 옵니다. 40일부터 50일차에는 헥토르를 추모하고 장례를 치릅니다. 일리아스는 약 2800년 전에 만들어진 이야기지만 놀라운 구조적인 짜임새를 보입니다. 1권에서는 크리세스가 아가멤논을 찾아와 그의 딸을 돌려달라고 하며 24권에서는 프리아모스가 아킬레우스를 찾아와 그의 아들을 돌려달라고 합니다. 1권에서는 아킬레우스의 요구가 테티스를 통해 제우스에게 전달되고 24권에서는 제우스의 요구가 테티스를 통해 아킬레우스에게 전달됩니다. 2권에서는 함선 목록을 통해 전쟁에 참여한 장수들을 소개하며 23권에서는 파트로클로스의 장례 경기를 통해 인물들을 소개합니다. 3권에서는 메넬라오스와 파리스의 결투로 전투를 시작하고 22권에서는 아킬레우스와 헥토르의 결투로 전투가 마무리됩니다. 앞뒤가 정교하게 대칭을 이루며 균형을 잡고 있습니다. 아가멤논과의 갈등으로 불거진 아킬레우스의 분노로 시작하는 일리아스는 트로이 전쟁의 가장 절정의 순간을 노래합니다. 처음에는 아가멤논에 의해 명예를 뺏긴 것에 대한 분노였으나 전투 중에 절친 파트로클로스가 죽자 분노는 적인 헥토르에게 향합니다. 누구나 심하게 분노하면 그것에만 침착되어 잠시 인간다움을 잃어버리고 맙니다. 하지만 분노보다 더 상위의 용기와 사랑에 마주쳤을 때 그것을 인정하고 분노를 접을 줄도 알아야 인간다운 것이죠. 분노한 아킬레우스 역시 그런 상황에 마주치게 되는데 그는 과연 어떻게 할까요? 분노에 삼켜진 괴물이 되었을까요? 다음 시간에는 일리아스 1권으로 시작합니다. 기대해주세요.